예, 여의도 사사건건입니다. 오늘은 여야 정치인을 한 명씩 차례로 불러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국민의힘 윤희숙 전 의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각 당의 총선 대진표가 조금씩 윤곽을 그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국민의힘 먼저 어제 이 단수 공천자 스물다섯 명을 발표했는데 이 중에 열아홉 곳이 서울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윤희숙 전 의원이 오늘 나와서 그런 건 아닙니다. 어제 어, 눈에 확 띄었던 지역구가 서울 중성동갑입니다. 어, 그 단수 추천 명단에 이제 들어가 있지 않았기 때문인데 어, 이제까지 나온 그 공천 그 결과, 그 언론이 대체적인 평가는 그 윤심 공천 논란을 차단하는 데 좀 그 신경을 쓴 것 같다. 뭐 이런 평가인데요. 그 윤희숙 전 의원이 빠졌기 때문에 어, 한심 공천 논란 요걸 좀 여기에도 좀 신경을 쓴 거 아니냐, 아, 이런 평가가 나오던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당사자지만. 예.
어, 제가 듣기로는 어, 국민의힘의 공식적인 답변은 지금 선거구 획정이 걸린 지역구들은 보류했다는 겁니다. 그게 지금 어, 종로구, 그다음에 중성동, 갑, 을 세 군데가 지금 획정 문제가 걸려 있어요.
예. 음.
그래서 획정이 아직 그 저 확정이 안 됐기 때문에 그 당에서는 일단 보류했다. 이게 공식적인 답변입니다.
그러니까 뭐 정무적인 판단 때문이 아니라 선거 획정 때문에 그렇다.
그 뒤에 예, 예. 그 정무적인 판단이 있었을지 없었을지 저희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공식적인 답변은 획정 문제가 아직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그걸 기다린다, 보류했다입니다.
예. 예. 당 공관위의 공식 입장은 이 후보들이 원치 않으면은 뭐 인위적인 재조정은 하지 않겠다는 것인데, 그래도 또 이기는 공천을 또 하겠다고 그래요. 두 가지가 좀 뭐 상충하는 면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어떤 결정이 나든 뭐 경선으로 가든 아니면 뭐 그럴 가능성 뭐 많아 보이지 않습니다만 뭐 다른 지역구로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경쟁력 있는 후보기 때문에 나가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어떤 결정을 따를 뭐 용의가 있으신지요?
음. 아니, 뭐 당연히 제가 당인이니까 당의 결정에 따라야 되지만 지금 누가 보더라도 <laughs> 이기는 공천이라는 컨셉에도 맞고 <laughs> 그리고 아, 저, 이 지역에 맞는 후보라는 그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뭐 옮기라는 얘기는 저로서는 들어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어, 중성동갑의 경우에는 그 임종석 전 비서실장이 먼저 출마 선언을 해서 좀 일단 이슈가 됐고, 그리고 또 윤희숙 전 의원도 출마하겠다고 해서 더 이슈가 됐고, 그 다음에 한동훈 위원장까지 이제 임종석과 윤희숙 중에 누가 경제를 살릴 것 같냐 이렇게 언급하면서 더더욱 이슈가 됐습니다.
음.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이제 그 취임하면서 바로 띄웠던 그 프레임이 이제 운동권 청산론 아니겠습니까? 그 컨셉에 맞춰서 어, 윤희숙 전 의원을 좀 언급해 준 거 아니냐, 이것이 이제 세간의 평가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구를 정하실 때 혹시나 이 컨셉에 맞춰서 이제 하려고 이제 지역 그 지도부하고 물밑에서 먼저 좀 조율이 있었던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있었, 있는데 그런 건 없었는지.
네. 그렇지는 않고요. 예, 그러니까 물어봐 주셨죠.
예.
어디를 가장 원하냐 해서 제가 성동갑을 가장 원합니다라고 말씀은 드렸어요.
음.
근데 거기에 대해서 무슨 당의 가타부타 의견 표시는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제가 하겠다니 뭐 열심히 해봐라 이런 태도였죠.
예.
그러니 그게 무슨 조율이라고 얘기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예. 이곳은 사실상 그 민주당 강세 지역으로 분류되고 있는데 왜 이 지역구를 선택하셨는지 궁금해요.
맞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역은 발전의 에너지가 어, 대단히 강한 곳입니다.
예.
근데 그동안에 여러 가지 공권력이 그 점을 충분히 뒷받침해주지 않았고 그런, 그, 그런 점을 좀 해결해 가면서 이곳에 지금 축적돼 있는 에너지를 잘 발전시키면 새로운 서울의 모델을 저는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굉장히 매력적인 지역이에요. 특히 우리 모두 다 알듯이 숲하고 강을 끼고 있는 지역 아닙니까? 그러니까 훨씬 더 자연 친화적이면서도 어, 그 경제 발전의 수혜를 여럿이 같이 나누는 좀 더 어우러지는 모델을, 새로운 모델을 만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서 저는 일찌감치 이 지역에 제가 기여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예. 물론 뭐 예비 후보들 입장에서는 어, 뭐 하루라도 빨리 당에서 좀, 좀 결정을 해주길 바랄 겁니다. 이제 정식 후보가 돼서 빨리 선거구에서 이제 활동을 해야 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구 관리는 이미 그래도 뭐 예비 후보로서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체감하신 지역구 민심까지 좀 들어보기 전에 오늘 그 민주당 홍익표 원내대표가 한 발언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어제 한동훈 장관이 과일 먹은 사람이 과일에 답변을 해야 된다는데 맞습니다. 어, 정말 요즘 좋은 얘기 자주 하셔서 명품백을 받은 분이 명품백에 대한 입장을 밝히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왜 한동훈 위원장이 명품백을 받지 않았죠? 그리고 뭐 다른 그 국민의힘 뭐 당직자들이 명품백 받지 않았으니까 명품백 받으신 분이 직접 해명하고 사과도 하고 필요하면 검찰 수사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김혜경 씨 법카 유용 의혹 그 얘기를 하니까 이제 홍익표 원내대표가 맞대응하는 차원에서 한 얘기인데, 어, 지금 그 중성동갑은 홍익표 원내대표가 이제까지 현역인 지역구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공교롭게도 이제 오늘 홍익표 원내대표 같은 경우에 서초을에도 이제 옮겨서 민주당에서 단, 단수 공천을 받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김건희 여사 이슈 관련해서도 어, 윤희숙 전 의원이 그동안 입장을 밝히셨던 걸로 아는데, 어, 대통령 대담 이후에 어, 이미 어느 정도 민심에서 반영됐다는 게 당 지도부의 기류인 것 같아요. 좀 기류가 이렇게 바뀐 것 같은데 좀 실제 민심은 어떻습니까? 지역구에서 들어보시면.
뭐 지지율에 반영이 됐건 안 됐건 일단 저는 그 여당, 정부 여당의 일원으로서 이런 화제가 국민들을 불편하게 한다는 것에 대해서 대단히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음.
저부터 저는 좀 사과를 드리고 싶고요. 그런데 선거를 치르려고 지역에 갔을 때 주민들과 얘기를 나눠보면 이 총선이라는 커다란 그 이제 사건이 음.
예.
앞으로 우리 앞에 있는 것이고 그 총선이라는 계기 속에서 우리나라가 매우 중요한 문제를 다뤄야 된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을 갖고 계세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저 죄송하고 송구한 마음이 분명히 있지만 이 주제가 우리나라가 지금 직면한 주제들에 비해서 그만큼 중요하냐, 저는 그렇게는 생각 안 하고 제가 가서 느낀 민심도 훨씬 더 중요한 문제들이 많다라는 것을 저는 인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예.
어느 당이 우리의 삶에 실제적인 도움을 줄 것이냐, 어느 당이 우리 삶의 가치를 좀 더 도덕성을 가지고 믿음을 줄 것이냐, 이런 큰 문제들에 대해서 주민들이 관심을 지금 가지고 계세요.
음. 예.
그러니까 어떤 후보가 진짜 우리에게 더 좋은 후보인지를 눈을 크게 뜨고 보시는 단계로 저는 넘어갔다고 봅니다.
음. 그렇군요. 예. 언론이 좀 부풀리는 경, 경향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러면? 예.
언론이 좀 그런 경향은 있죠. 왜냐하면 말을 저렇게 따라가잖아요.
음.
근데 저런 말들만 따라가다 보면 저게 기본적으로 정쟁의 말들이고 저게 우리 국민들이 진짜 느끼는 것하고 상당한 괴리가 있다고 저는 느껴요.
음. 어, 중동, 중성동갑 관련해서 이제 한동훈 위원장이 임종석 전 실장이 여기에 나오게 될지 모르겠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이미 그 친명계의 그 공격이 있었거든요. 근데 어, 사실 그 친명 대 친문 구도가 되면서 이제 임종석 전 실장의 거취 문제가 좀 뇌관으로 지금 떠오른다 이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민주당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음. 그래 보이죠?
음.
<laughs> 그래요, 그래 보이고 사실 아, 저는 임종석 그 전 비서실장하고 이런 국민들 앞에서 지나간 시대와 새로 올 시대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논쟁을 하는 것을 내심 기대하고 있지만, 그렇지만 정치 도의상 저분이 서른 살, 삼십 대 초반에 자기가 꼬꼬마였을 때 나왔던 그 지역구에 친구를 빌려줬다가 다시 받아와서 자기가 다시 저만큼의 몸피가 커진 상태에서 다시 이 지역구로 오는 거는 그 도의상 참 안 맞는 일이긴 합니다.
네.
저는 그러니까 저분의 그 행보 자체가 그 당에서 너 청동갑에다 등기 쳤냐 이런 그 비판을 받게끔 한 그, 그 이유를 제공했다고 봐요. 그렇지만 뭐 저 기본적으로 민주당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들은 친문 친명 간의 밥그릇 싸움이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는 저 디테일한 상황이 무엇이든지 간에 국민들한테는 상당히 눈살 찌푸려지는 일이죠.
음. 어, 윤희숙 전 의원이 경제 전문가다 보니까 아마 앞서 말씀 나눴던 그 한동훈 위원장 발언도 나왔던 게 아닌가 싶은데 임종석 전 실장과 비교해 누가 경제를 살릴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임종석 전 실장이 어, 민생 경제의 어려움 이것은 뭐 윤, 윤석열 정부의 책임론을 제기하면서 어떻게 자신은 국정운영 책임자로서 책임지는 자리에서 경제정책을 만들어봤고 실행도 해봤기 때문에 더 경쟁력이 있다. 본인이 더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윤희숙 전 의원과 만나서 토론해도 자신 이길 자신 있다 얘기했는데 뭐 만난 적은 없잖아요.
음. 음.
두, 두 사람이 아직. 그죠? 네.
예, 만나, 저는 굉장히 뵙고 싶은데 되게 뭐 만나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근데 <laughs> 확인 안 되니까.
뭐 확인이 안 되니까 <laughs> 저희가 일단 자, 오늘은 그 임종석 전 실장과 오갔던 그 말 중에 뭐 구체적인 숫자가 맞느냐 틀리냐 이런 어떤 데이터에 대한 얘기를 따져보기보다는 그간에 그 여권에, 여권에서 제기해왔던 것이 문재인 정부 때 그 실정으로 인해서 지금의 어떤 경제적인 어려움이 좀 촉발된 부분이 있다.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국정 운영권을 넘겨받았을 때부터 상황이 안 좋았다.
그렇죠. 음.
하지만 이제 만 이 년이 되지 않았습니까? 정권을 잡은 지. 그래서 이제 어, 이 현 정부에 대한 현 정부의 어떤 정책에 대해서도 좀, 좀 냉정한 평가를 좀 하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 물론 그래야죠.
음.
근데 민정석 실장 같은 경우에 좀 전에 그런 표현을 썼지 않습니까? 내가 그자 높은 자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봤기 때문에 내가 훨씬 능력이 있다. 그런데 지금 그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그렇게 중요한 자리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 큰 실패를 해봤기 때문에 능력이 없다는 게 이미 검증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문재인 정부 때 그 임종석 실장이 있던 그 시절부터 소득주도 성장하느라고 최저임금을 이 년에 삼십 퍼센트 올리고 원전 생태계 망가뜨리고 그런 것들이 지금 우리 경제에 어마어마한 부담이죠. 그런데 윤석열 정부를 평가를 하자면 그것 때문에 지금 너무 어려워요에 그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예. 음.
가장 냉정하게 얘기하자면 지난 이 년간 우리 경제가 어려웠던 것의 가-, 중요한 이유는 대외적인 요인입니다.
음.
그거는 우리나라의 모든 전문가들이 다 알고 있는 사실이에요. 사십 년 만에 돌아온 인플레와의 전쟁, 고금리, 그리고 전쟁으로 인한 공급, 공급망 불안, 이런 것들이 우리 경제를 굉장히 힘들게 했다.
음.
여기까지는 모두가 다 동의하는 문제입니다.
예, 예.
근데 저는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이런 상황에서 열심히 위기관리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는 높은 평가를 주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문재인 정부로부터 우리가 물려받은 유산 속에서 경제 체질이 굉장히 악화됐고 그 전 정부도 못했던 것이 우리가 대폭적인 구조개혁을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국민들한테 더 열심히 얘기하고 더 소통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예. 예. 음. 그래서도 지금 여권에서 나오는 그 우려가 이 구조조정할 거는 좀 하면서 왔어야 되는데 그걸 좀 터, 터질 거 터지게 놔, 놔뒀어야 되는데 그걸 다 이렇게 바치듯이 왔기 때문에 나중에 혹시나 이제 경제 위기가 발생했을 때 그때는 이제 책임의 화살을 오롯이 받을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런 우려거든요.
음, 음.
예.
이게 그동안 다 축적된 결과이긴 하지만 우리가 얘기하는 그 뭐 노동이나 연금이나 이런 구조개혁에 대해서는 사실 대부분 입법 사항이기 때문에 지난 정부에서 뭐 안 했던 것을 이번 정부에서 이런 입법 구조 속에서는 많은 성과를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예.
근데 국민들한테 적극적으로 얘기하지 못한 것은 저도 아쉽지만, 근데 지금 말씀하신 그 지금 터진 문제들, 부동산 피에프 이런 것들은 그간에 축적된 결과이긴 하지만 일이 터진 다음에는 위기관리가 최우선입니다.
음. 예. 음.
지금 우리가 지금 그걸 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 국면이 지나가고 나면, 이 고금리 국면이 좀 지나가서 안정을 찾으면 뭐 시행사의 재무구조라든가 뭐 그 허가 요건을 좀 더 강화한다든가.
예. 예. 피에프 부실 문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부동산에 지금 불안, 불안한 사업 부동산의 불안 문제는 지금 이 국면이 지나간 다음에 구조조정을 열심히 해야 되는 문제가 있지만 일의 선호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음. 음.
지금은 옥석을 가리면서 도와줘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리스크 관리가 가장 우선되는 과제죠.
예.
오늘도 국민의힘에서 단수공천 대상자 스물다섯 명 명단을 발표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잡음은 없어요. 어느 정도 잘 관리하고 있다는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저 오늘 이제 발표된 그 명단 갖고 이제 언론의 평가입니다. 이재명 저격수들 인천 경기 전진 배치 뭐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어, 원희룡 전 장관을 두고 하는 얘기 같습니다. 현재까지 공천 평가, 오늘 평, 오늘 그 발표된 명단까지 포함해서 좀 간단하게 좀 평가를 하신다면요.
일단 지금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잡음이 없다. 그거는 매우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는. 왜냐하면 이게 이 정도로 그 재배치도 하고 불출마도 뭐 종용하고 이러면 잡음이 나올 만도 한데 지금까지 잡음이 없었거든요. 그것은 지도부가 지금 이 공관위와 저 비대위원장이 적어도 사심은 없다라는 것이 국민들이나 또는 이해관계자들한테 어, 신뢰를 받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하고 굉장히 크게 대비가 되잖아요. 친명 친문 간에 아주 노골적으로 지금 그 이해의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어, 그 적어도 국민의힘에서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계속 유지되기를 저는 선수의 한 명으로서 아주 간절하게 바라고 있는 거죠.
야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좀 들어보겠습니다. 조국 전 장관이 신당 창당을 공식화했잖아요. 여권에서는 그 민주당이 조국 신당과 겉으로는 거리를 두는 모양새를 취하고 있지만 어, 결국 좀 같이 갈 거다, 같이 가려고 저러는 거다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고, 어, 민주당이 추진하고 있는 연합비례정당에 대해서도 반미, 종북 인사들을 국회에 입성시키기 위한 우회로 꼼수다 이런 비판을 하고 있거든요. 이 상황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조국 장관의 입장은 지금 이심까지 지금 징역 이 년형이 나왔지 않습니까?
예.
어차피 좀 이따가 감옥에 가셔야 되는데 국회의원이 돼서 국회의원 신분으로 감옥을 가겠다는 걸로 저는 보여요. 대법원에서 지금 이게 뒤집힐 확률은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것은 개인으로서는 국회의원 신분을 달고 감옥에 가는 게 더 낫겠지만 우리 사회가, 우리나라가 그 개인의 어떤 그 신원을 위해서 국회의원이라는 큰 제도를 활용하게끔 하는 게 우리 사회가 앞으로 갈 가치에 맞느냐, 그런 생각을 한다면 정치권이 그런 것을 허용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민주당이라는 거대 야당이 그런 것에 같이 손을 맞부딪히면 정말 한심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지금 말씀하신 뭐 그 종북 세력이라는 게 뭐 종북이 뭔지 우리가 뭐 예전 운동권을 생각해 보면 그분들은 억울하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지금 이런 행태가 바로 그런 것이죠. 예전에 팔십 년대 운동권들이 구십 년대도 마찬가지지만 판사가 판결을 하면 그 앞에서 막 소리 지르고 저 시위했잖아요. 판결에 승복하지 않고. 그때는 그게 우리 사회에서 용인이 됐지만 지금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는 모두가 법을, 법치를 우리가 지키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이런 그 자기가 그 법적인 문제가 나타났을 때 그것에 승복하는 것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지켜야 되는 것이라면 정치를 하는 사람이라고 자기가 예외라고 생각하는 것은 그게 바로 사십 년 전 운동권 논리에 빠져 있는 것의 반증이죠.
음.
끝으로 개혁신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여쭤보겠습니다. 양정숙 무소속 의원을 이제 어, 정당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좀 급하게 좀 영입했다 이런 지적을 받고 있고, 그리고 또 어, 여야 공천에서 배제된 인사들을 좀 기다리고 있다. 뭐 이런 두 지점들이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에 걸맞는 것이냐, 이게 좀 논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현실적인 문제를 도외시할 수 없었을 거라는 이해는 됩니다만 개혁신당이라는 것이 그 기존의 정당과 매우 다른 모습을 보이겠다라고 약속하고 국민들 앞에 지금 만들어진 당이기 때문에 어, 얼마나 개혁적인 모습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냐.
예.
평소에 전혀 정치적인 교감이 없어 보이던 분을 돈 문제 때문에 지금 영입하는 모습을 국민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는 개혁신당이 풀어야 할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런 부분은 오늘 나왔던 이런 뉴스는 국민들한테는 좀 실망스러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윤희숙 국민의힘 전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